온수, 냉수, 메타폴 구분해서 써야 되는데요. 온수를 냉수 메타폴로 써서 메타폴이 터진 누수 현장입니다. 아이고, 이쪽은 계속 뚝뚝 떨어졌는데 괜찮네. 이거. 여기는 계속 떨어지는구나. 몇 군데도 여기도 그렇고. 갑자기 날씨 풀리니까 아까는 뚝뚝뚝 떨어지더니 그래도 이제 맺히고 이제 있네. 그쪽은 괜찮죠? 거기 천장은.
예, 이쪽 빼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저 물이 저렇게 흘러가는 거 아닌가 싶네요.
예, 여기만.
근데 위치는 여기서 터진 겁니까?
그쵸. 예, 딱 맞아요. 거기가 스며드는 거죠.
예, 흘러갖고 여기까지 간 거.
이제 천장이 아무래도 여기서 새도 그 주변으로 해서 얕은 쪽으로 해서 이렇게 물길 타면은 이렇게 탈 수도 있는 거예요. 이거 이따 꺼놔야 돼, 일단. 이렇게 타가면. 이 보일러 지금 안 될 거예요, 아마 이게 보일러 들어가는 물이라.
네 햇빛 받으면 터져. 그래서 그래. 근데 이거 씨발 다 메타폴로 해놨구나.